동해항 석탄부두의 오염방지 시설이 부실해 인근 주민들에게 피해를 주고 있지만 야적장 옥내화 등 개선 사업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약국이 면허 대여를 하다가 적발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보건당국이나 약사회에서 단속에 나서고 있지만 근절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강원도의회에서 논란이 컸던 레고랜드 동의안과 육아 기본수당 예산의 상임위원회 통과를 두고 비판이 제기되고 있습니다. 동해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의 국어 과목 재시험 파문이 커지고 있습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직접 감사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동해항의 화물은 먼지가 나는 경우가 많아 인근 주민들이 적지 않은 환경 피해를 호소하고 있습니다.
특히 석탄부두는 오염방지 시설이 부실해 피해가 많은데도 개선이 늦어지고 있습니다. 유인호 기자가 보도합니다.
외국에서 수입한 석탄을 하역하는 장면입니다. 시멘트 공장과 화력발전소가 주로 들여오는데 대부분 부두에 쌓아뒀다가 반출합니다. 창고 없이 그물만 쳐놓고 야적하기 때문에 바람이 불면 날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침으로 나오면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살평상을 마당에 깔아놨는데 단독주택인데 그 걸레로 닦으면 말이죠. 세 번 정도는 물에 빨아서 닦아야 돼요. 그 정도로 새까맣게 물이 나오니까.
동해항의 지난해 석탄 하역량은 오백육십육만 육천 톤으로 오 년 전보다 사십만 톤 이상 늘어났습니다. 물량이 너무 많아 석탄 부두에서 다 하역하지 못하고 이십칠만 오천 톤은 일반 부두에서 처리했습니다. 일반 부두는 컨베이어 벨트 없이 바가지 같은 장비로 선박에서 퍼내기 때문에 먼지가 더 심합니다. 탄가루 날림을 막기 위해서는 우선 야적장 옥내화가 필요하지만 항만 확장으로 새로운 석탄 부두가 건설되기 전에는 불가능하다는 게 부두 운영업체의 입장입니다. 사용 중인 야적장에 물류창고를 설치하려면 일 년 반 정도 석탄 하역을 중단해야 한다는 겁니다. 동해항 삼 단계 개발로 새로운 석탄 부두가 완공되는 건 이천이십삼 년입니다. 그때 곧바로 공사를 시작해도 기존 석탄 부두 옥내화는 이천이십오 년쯤 돼야 마무리할 수 있습니다. 항만 인근 주민들의 피해 호소가 끊이지 않는데도 오염을 막기 위한 사업은 더디게 진행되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유인호입니다.
약국이 면허 대여를 하다 적발되는 경우가 적지 않습니다.
보건당국이나 약사회에서 단속에 나서고 있지만 근절이 어려운 상황입니다. 이웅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팔월 춘천의 약국 두 곳과 원주의 약국 한 곳이 약사 면허 대여를 일컫는 면대를 하다가 검찰에 적발됐습니다. 적발된 약사들은 무면허자가 차린 약국에 고용돼 일했습니다. 지난해 칠월에는 강릉의 한 종합병원 이사장이 면대 약국을 운영하다가 구속되기도 했습니다. 약사 자격이 없는 이사장은 병원에서 근무하던 약사들을 고용해 십여 년간 약국을 불법 운영한 혐의를 받았습니다. 이 같은 면대 약국이 성행하는 것은 경제적 문제가 큰 이유로 알려졌습니다. 약대를 졸업하고 돈이 없어 약국을 차리지 못하거나 약국을 차렸다가 도산한 약사들이 유혹에 넘어간다는 겁니다.
앞으로 젊은 약사나 이렇게 자본력이 좋지 않은 약사들은 점점 더 그, 그렇게 예, 자기가 약국을 개설할 기회는 잃어지고, 이거는 누군가는 해결해야 되는데.
불법으로 규정된 면대 약국을 적발하기도 쉽지 않습니다. 실제 주인과 고용 약사 사이에서 은밀하게 거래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내부 고발이 없으면 실체를 파악하기가 어렵습니다.
행정에서 정보 파악을 하는 건 없는 걸로 이렇게 알고 있습니다. 있으면 당연히 인지가 됐으면 저희들이 뭐 고발하거나 조사를 해야 되기 때문에요.
지난 오 년간 전국에서 적발된 면대 약국은 여든여덟 곳에 달합니다. MBC 뉴스 이웅입니다.
레고랜드 동의안과 육아 기본수당 예산 등이 강원도의회 상임위원회를 통과하면서 이를 비판하는 목소리도 커지고 있습니다.
다수당을 차지한 민주당의 도정견제가 무뎌지고 수적 열세에 몰린 한국당의 무력함이 더해진 결과입니다. 강화길 기자가 보도합니다.
이천이십일 년 동계 아시아 경기대회 유치 동의안. 정치적 이유로 유치한다는 노골적인 주장에도 불구하고 표결 없이 무사 통과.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강원도에 불리하고 멀린사에 특혜가 가는 불공정한 계약 관계는 손도 댈 수 없는 레고랜드 사업계약 동의안 역시 상임위원회를 통과했습니다. 기초재정 설계 부실에다 정부와의 협의도 끝나지 않은 육아 기본수당도 조건부지만 예비심사를 통과했습니다. 강원도의회 마흔여섯 석 중 칠십육 퍼센트인 서른다섯 석을 차지한 더불어민주당이 수적 우위를 여실히 드러낸 결과입니다. 많은 여당 의원들이 문제점을 지적하고 따지기는 했지만 의사결정 시점만 되면 당론을 쫓는 구습을 반복하고 있습니다.
회의하면서 뭐 본인들의 소신 발언들은 계속 하고 있고요. 어쨌든 다수결이잖아요. 그런 면에서는 대세를 거스르기는 쉽지 않죠.
자유한국당 강원도의회 의원들은 민주당이 일방통행식으로 도정을 이끌어가고 있다며 비판했습니다.
레고랜드 사업은 절차를 무시하고 있고 보여주기식 이벤트에 매몰된 채 열악한 강원도 재정을 고려하지 않은 사업을 남발하고 있다고 지적했습니다.
의욕에 앞서 열악한 강원도의 재정에 구멍을 내고 도민의 혈세로 틀어막는 일이 없길 바란다.
그렇지만 자유한국당 의원들도 선명성 경쟁에서 민주당을 앞선다고 자신할 수 없는 한계를 드러내고 있습니다. 지역구에 따라 입장을 바꾸거나 여당 의원들이 공감할 주장을 펴지 못하는 등 야당의 존재감을 확실하게 드러내지 못하고 있습니다. 강원도정을 견제해야 할 새로운 제십 대 강원도의회가 수적 우위를 내세운 일방적인 여당과 준비가 덜 된 무력한 야당이 섞여 난맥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MBC 뉴스 강화길입니다.
저희 MBC 강원 영동은 동해안권 전역에 관심 있는 뉴스를 폭넓게 보도하기 위해 동해안 네트워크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오늘은 첫 번째로 본격적인 대게철을 맞아 활기가 넘치는 경북 동해안 지역을 포항문화방송 이규설 기자가 보도합니다.
금어기가 풀리면서 대게철이 돌아왔습니다. 갓 잡아올린 대게가 배 밑바닥에서 끝도 없이 올라오고 위판장 바닥에는 크기와 종류별로 분류한 대게가 빼곡히 널려 있습니다. 중매인들의 빠른 손놀림과 경매사의 구성진 목소리, 대게 경매는 풍성한 볼거리를 제공합니다. 질 좋은 싱싱한 대게를 한 차 가득 구입한 상인도 신이 났습니다.
대게가 가격이 흐르고 대게가 좋으면서 가격이 흐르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예. 대게의 소비자 가격은 큰 변동이 없지만 경기 침체로 대게 소비가 줄어든 탓에 산지 위판가는 지난해보다 오히려 떨어졌습니다.
작년보다 많이 헐죠. 예, 작년에 비하면 한 삼분의 이 좀 많이 흐른 편이죠.
포항 구룡포항에서는 매일 오전 아홉 시에 경매가 이루어집니다. 이 시간에 방문하시면 경매도 구경하고 대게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십이월부터는 대게잡이가 완전히 허용돼 먼 바다는 물론 가까운 바다에서도 대게를 잡을 수 있습니다. 대게철이 돌아오면서 포항 구룡포와 영덕 항구 등 동해안 항포구는 다시 활기를 띠고 있습니다. MBC 뉴스 이규설입니다.
학생 수가 백 명 안팎인 소규모 학교 가운데 심야 전기로 겨울철 난방을 하는 곳이 많습니다.
그런데 아무도 없는 주말에도 난방이 되고 있어 전력과 예산 낭비가 크다는 지적이 많습니다. 황구선 기자입니다.
학교에서 사용하는 심야 난방기입니다. 매일 밤 열한 시부터 열 시간 동안 열을 모아두었다가 다음날 낮 동안에 난방용 열을 발산합니다. 일반 전기를 쓸 때보다 비용이 저렴해 십오 년 전부터 각급 학교에 설치됐습니다. 문제는 주말이나 공휴일 등 사람이 아무도 없는 날에도 난방이 가동된다는 점입니다.
담당 직원이 와서 어, 상황을 보고 아, 이건 정말 간단한 그런 작업으로 해결될 수 있는 부분이다. 이제 그렇게 공감을 하고 갔는데 회의한 결과는 아, 이런 서비스를, 이런 거를 허용할 수가 없다.
또 다른 학교에서도 주말 동안 심야 난방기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들 학교의 겨울철 난방 예산은 한 달에 팔십에서 백만 원가량. 주말 난방 사용량만 줄여도 이십에서 삼십 퍼센트의 비용을 절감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학교 재정 측면으로 보나 전국에서의 그 에너지 사용 측면에서 보나 좀 낭비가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타이머를 설치하면 간편하게 해결될 일이지만 한전 측에서는 지원이 불가하다는 말만 되풀이하고 있습니다. 약관에는 요일별 전력 사용을 조절하는 조항이 없다는 겁니다.
약관이 바뀌면 당연히 저희도 따르는 게 맞는데 이제 뭐 이십삼 시부터 공구 시까지 전기상 계약을 할 때 저희는 그렇게 넣어드리긴 했는데.
한전 지원 없이 따로 업체를 불러 타이머를 설치하려 해도 계량기 고장에 대한 책임 소재가 불명확해진다며 설치를 제한하고 있습니다. 강원도 내에서 심야 전기를 사용하는 초중고등학교는 모두 칠십여 곳. 쓸데없는 전력 낭비도 문제지만 학생들을 위한 소중한 예산이 줄줄 새나가고 있습니다. MBC 뉴스 황구선입니다.
동해중학교 삼 학년 학생들의 재시험 파문에 대해 강원도교육청이 감사를 실시할 예정입니다. 강원도교육청은 삼 학년 국어 과목 재시험 소동을 빚은 동해중학교가 해당 교사에게 주의 조치를 내렸지만 처분이 미흡하다는 학부모 민원이 있어 직접 감사에 나설 계획이라고 밝혔습니다. 동해교육지원청의 일 차 조사 결과 해당 교사는 담임을 맡은 학급의 성적을 높이기 위해 시험 문제와 비슷한 내용의 요점 정리를 학급 단체 채팅방에 올린 것으로 밝혀졌습니다. 선거법 위반 혐의로 도내 자치단체장 가운데 가장 먼저 기소된 심규언 동해시장에 대한 첫 재판이 열렸습니다. 춘천지법 강릉지원 제이 형사부는 피고인의 이름과 주소 등을 물어보는 인정신문을 하고 공소사실 검토가 필요하다는 변호인의 요구를 받아들여 오 분여 만에 재판을 끝냈습니다. 다음 재판은 오는 십팔 일 열릴 예정입니다. 심규언 시장은 지방선거를 앞둔 올해 이월 선거사무원을 시켜 자신의 페이스북에 사업 실적 등을 홍보하는 동영상을 올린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이철규 국회의원이 석탄산업 존속을 위해 동해화력발전소의 국내산 무연탄 전량 소비를 촉구했습니다. 이철규 국회의원은 오늘 국회에서 도계 살리기 범시민 비상대책위원회와 함께 기자회견을 갖고 국내 무연탄 소비를 위해 건설한 동해화력발전소의 국내탄 소비량이 연간 백이십만 톤에서 이제는 이십삼만 톤으로 줄어 석탄산업이 고사 위기에 처했다며 대책 마련을 촉구했습니다. 이철규 의원은 국내 무연탄 소비 확대에 필요한 예산이 백칠십오억 원에 불과하다며 폐광지역 경제와 일자리 유지를 위해 동해화력의 국내산 무연탄 전소발전소 환원과 수입탄과의 가격 차액 전액 보조를 촉구했습니다.
강원도개발공사의 올림픽 경기장 관리 운영에 연간 사십억 원의 도비가 투입됩니다. 강원도의회는 강원도가 제출한 스피드스케이팅 경기장과 하키센터, 슬라이딩 센터의 세계 경기장 유지 관리 예산 사십억 원과 동계스포츠 경기장 운영 관리 조례 일부 개정안을 원안 가결했습니다. 뉴스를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